자, 세인트 루이스금 추천합니다. 블랙로즈님 축하드립니다. 김명숙님 축하드립니다. 010-8284-6263으로 문자 주세요. 화요일날 택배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토요일 잘 보내시고 계시죠? 제가 오늘 마리아 금, 또 무지, 엘콩 금 뭐 이것저것 커팅을 했어요. 커팅을 해서 먼저 우리 구독자님들 영상 올려드리고 여기서 판매가 안 되거나 미판되는 아이들은 또 제가 뿌리를 내려서 심지요. 그래서 또 커팅하고 또 번식하고요. 자, 138번이고요. 제가 오늘 저녁은 조금 몸이 토요일 일요일 좀 되면 몸이 조금 피곤해져요. 그래서 오늘은 짧게 오늘 요 일만 하고 퇴근을 하려고 합니다. 저녁에 식구들이랑 회식이나 한번 하고 일찍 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또 한 주를 이기니까, 그죠? 자, 개수는 30개 이상 됩니다. 30개에서 33개 정도 될 건데요. 저희가 포장하다가 좀 수량 부족한 거는 조금씩 더 넣을게요. 일단 수량은 30개, 30개에서 33개 정도 사이. 자, 어떤 아이들이냐면 엘콘 마리아, 엘콘 마리아 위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예, 이렇게 마리아 노꿈도 들어가 있고, 거의 요거는 콩마리아입니다. 콩마리아. 자, 요렇게. 그리고 무지도 있고요. 금도 있고요. 거의 요 아이들을 다 뿌리를 내려서 심으셔서 성공하신다 그러면 금 잘 키우시는 분이에요. 자, 처음 우리 초보님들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매니아분들은 지금 금을 다 갖고 계시잖아요. 한두 개씩은 또 구매를 해 놓으신 것도 있고 종류별로. 그런데 제가 요거 이름은 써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모르는 거는 제가 빼고요. 아는 것까지는 제가 이름을 써드릴 테니까 어떻게 하시냐면, 자, 요거를 택배를 받으신 다음에 제가 요 삽목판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요 위에다가 다 이렇게 올려놓으세요. 이렇게 올려놓으면 한 3일에서 5일, 10일 정도 되면 요 뒷면에서 뿌리가 송송송송 날 거예요. 그러면 요 화분에다 심으세요. 제가 요거는 화분을 3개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요 3개를 흙을 다 이 화분에 심을 수 있는 흙을 보내드릴 거예요. 요 미니 삽목판 3개 보내드릴게요. 요렇게 한번 요거를 구매를 하셔서 가격이 얼마냐고요? 12만원입니다. 12만원. 요렇게 오늘 토요일 특가로 가는 거예요. 정말 요거 아이들 요렇게 4개만, 자, 요거 4개만 뿌리 내려서 키워도 12만원 돼요. 예. 거기에 마리아 철화, 마리아 녹금, 마리아 금. 네, 자, 요런 거 다 금이에요. 요거는 콩마리아. 예, 요런 식으로 레오파드도 있고 요런 식으로 이름 써서 넣어드릴 건데요. 거의 비슷비슷하게 넣습니다. 네, 138번 30개에서 33개 사이고요. 다 금이 들었고 무지도 있어요. 무지도 조금 들었고요. 어지간하면 다 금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 금 많이 보이시죠? 자, 제가 천천히 한번 봐드릴게요. 금 보이죠? 엄청 많이 보이잖아요. 예. 자, 요렇게 138번입니다. 12만원입니다. 여기 삽목판 3개 나가요. 요거 3개 드릴게요. 그 다음에 흙도 자, 요렇게 38번 12만원이고요. 요거 흙, 요 화분 3개 보내드려요. 3개. 그 다음에 여기에 흙 요렇게 담으실 수 있게 흙도 충분히 보내드릴 테니까 요렇게 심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138번입니다. 자, 139번. 요것도 똑같아요. 요거는 요쪽에 요렇게 이름표가 꽂혀야 되네요. 요쪽부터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죠? 자, 여기 보세요. 자,
누가 날 건드릴 거라 생각 못 해봤거든.
보세요. 호피 마리아 금도 들어가 있고, 예, 콩도 들어가 있고, 자, 이렇게 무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무지. 예, 요거는 원종 몰개인 무지고, 이거 마리아들 무지. 요렇게. 자, 이쪽에 있는 아이들만 몇 개만 성공을 하셔도 이거는 금을 키우기 위해서 집에서 12만원 투자해서 연습을 해본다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139번 12만원. 똑같이 화분 삽목판 3개 나가고요. 흙 충분히 넣어드리겠습니다. 받으시자마자 개봉을 하셔서 삽목판을 뒤집어 놓으시고 그 위에다가 올려놓으세요. 뒤집어 올려놓지 마시고 그냥 올려놓으시면 저희가 화요일날 택배가 나가니까 그때까지 좀 말릴 거예요. 말려서 보내드릴 건데 그렇게 놓으시면 돼요. 자, 139번 12만원입니다. 자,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자, 이렇게 무지도 있고요. 139번 12만원입니다. 어이구, 우리 아들이 왔어요. 자, 이거는 140번이에요. 자, 보시면 여기 좀 해가, 예, 요만큼만 키워도 그죠? 자, 요거, 예. 자, 보시고요. 노끄. 요거는 콩마리아입니다. 제가 이름은 써서 나갈 거예요. 무지도 들어가 있어요. 반띵이도 들어가 있어요. 예. 마리아 엘콘. 네, 아이고, 이렇게 좋은 마리아 두 개 들어가 있고, 엘콘 철화, 마리아 철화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엘콘 생얼, 엘콘 생얼, 마리아 철화, 마리아 철화들. 요 아이만 잘 연습해 보시고 키워 보시면 금은 잘 키우시는 거예요. 예. 자, 12만원. 금 도전 한번 해보세요. 140번 12만원입니다. 자, 141번. 네, 자, 141번 요건 돌기마리아네요. 연두장미. 예, 요거는 콩마리아. 자, 세인트 루이스금. 콩, 네, 요것도 콩마리아. 반치기, 호피마리아. 예, 요것도 콩마리아. 호피. 예, 요런 식으로. 여기 금 전부 다 금이에요. 여기. 예. 제가 오늘 모주밭에 가서 뿡뿡 커팅을 해왔잖아요. 예. 자, 141번 12만원. 30개에서 33개 사이 나가요. 천천히 보세요. 제가 천천히 넣어드릴게요. 요거 콩입니다. 네, 자, 요것도 콩이에요. 엘콘. 요건 좀 특이하네, 그죠? 콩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예. 세인트 루이스금. 뿌리 없어요. 뿌리 없어요. 전부 다 뿌리 없어요. 자, 요렇게 나가는 141번입니다. 자, 12만원입니다. 141번 12만원입니다. 142번 갑니다. 마리아 금, 엘콘. 자, 요쪽은 다 금이 요렇게 들어가 있는 아이. 네, 자, 스타보스. 네, 안녕히 가세요. 요거는 콩마리아. 이런 식으로, 예, 요거는 좀 특이하게 백이 특이하게 나오는 아이. 저희가 번식하고 있는 중에서 뽑았고요. 무지도 들어가 있어요. 금만 있는 게 아니고 무지도 있고요. 또 반띵이도 있고요. 예, 스타보스 콩. 이렇게. 네. 자, 요렇게 갑니다. 142번이에요. 요 아이들 여기 지금 보이는 여기 쪽만 키워도 12만원 충분히 나옵니다. 받으셔서 제가 보내드린 삽목판 위에 뒤집어서 다육이가 뒤집어서 커팅한 부위가 하늘로 하게 놓으시고, 아니지 뭐 좀 덜 마른 거는 아니 제가 말려서 보내니까 그냥 놓으시면 돼요. 놓으셔서 뿌리 송송송 나면 그때 하셔요. 심으시면 돼요. 그리고 뭐 혹시나 키우시다가 문제 있거나 좀 모르시면 전화 주시고요. 은지 엄마한테 아무 때라도 똑똑 눌러주세요. 은지 엄마 안 바빠요. 바쁘다고 다 그냥 전화도 안 하시고 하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전화하셔도 돼요. 자, 142번 12만원입니다. 자, 143번 갈게요. <clears throat> 12만원이고요. 자, 요거 콩마리아입니다. 네, 콩마리아. 쭉 가다가 스타보스도 있고요. 요거는 서롱이 들어가 있네요. 서롱 반띵이. 그게 서롱 반띵이야.
자, 조금 더 잘 보이게.
서롱 반띵이. 어찌 보면 골고루, 네, 골고루 넣었어요. 요게 조금 좋으면, 요게 조금 좋으면, 요게 조금, 네, 작고, 그런 식으로. 네, 요것도 덤이 들어가 있고. 자, 143번. 자, 여기서만 요렇게 키워도 충분히 12만원 나오는 아이죠. 제가 오늘 토요일이고요. 또 우리 애기 아빠가 또, 예, 용돈이 필요하셔가지고 또 <laughs> 매장을 개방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방해줄 때 얼른 들어가서 챙겨 나와야 돼요. 뒷소리 안 하시게. 144번, 143번 12만원입니다. 자, 한 바구니 가고요. 삽목판, 미니 삽목판 3개 가고요. 흙 충분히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금에 도전 한번 해보세요. 초보님들 하시기에 좋고, 또 뭐 재테크 저한테 몇 개 놓으셔서 집에서 키우는데 좀 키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죠? 12만원입니다. 자, 144번. 숫자는 30개에서 33개 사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요렇게, 예, 자, 요거 들어가 있고요. 복륜으로 아주 잘 들었죠. 그 다음에 스타보스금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엘콘 철화. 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 요거는 블랑코 들어가 있고, 요거는 네, 요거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자, 144번 12만원입니다. 천천히 갈게요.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갑니다. 144번 12만원입니다. 자, 145번이에요. 그림자가. 자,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 여기에서 몇 개만 성공하셔도 충분히 12만원 회수하실 수 있죠. 마리아 녹금 들어가 있고요. 마리아 엘콘. 자, 요거 조금 특이한 금입니다. 요렇게. 요거는 맥라이징. 예, 맥라이징 무지금 제가 넣었어요. 하나. 자, 145번 12만원. 마리아 녹금. 요거는 연두장미금. 엘콘 아주 큼직한 거 하나 들어갔습니다. 여기 지금 마리아 금도 조금 특이해요. 예. 모든 비싼 금들이 전부 다 마리아 금에서 특이하게 나온 아이들을 번식을 해서 빼는 거라서 이렇게 키워보시다 보면 조금 일반적으로 많이 좀 틀린 아이가 나와요. 그런 거는 또 별도로 관리하시면 되시죠. 자, 이렇게 갑니다. 145번 천천히 보세요. 그림자가 이렇게 생기네. 자, 145번 12만원입니다. 자, 146번. 개수는 30개에서 33개고요. 요거 조금 특이한 금 들어갔죠. 그 다음에 여기 마리아 녹금 하나 들어갔고 여기 또 하나 들어갔네요. 우와, 여기는 두 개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서부터 요 아이들만 번식을 해서 뿌리 내려서 잘 키우셔도 12만원 충분히 앞집 언니 오시면 한 개 주시고 뒷집 언니 오시면 하나 주시고 동서 오면 하나 주고 언니 오면 하나 줘도 큰 파티하게 생겼어요. <laughs> 146번 12만원입니다. 아, 네, 안녕히 가세요.
우리 매냐 언니분들이 아침부터 쭉 연두장미금 오셔가지고 계시다가 이제 한 명, 두 명 다 갔어요. 이제 저기 아직도 안 가신 분 계세요. 저 집에 가서 밥도 안 하시나 봐. 그죠?
이제 하러 가야죠.
자, 146번 12만원.
이제 하러 가야죠.
회사 가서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하라고 하면 월급 많이 받았을 거야.
아니야, 시간대로 주니까 언니야 똑같아.
열심히 해도 돈 안 줘?
똑같아.
똑같아? 자, 146번 12만원입니다. 자, 147번 갈게요. 자, 여기 콩마리아 금 하나 들어가 있고요. 147번 똑같아요. 개수는 30개에서 33개 사이. 저희가 언제 엄마가 숫자 잘못 세면 30개, 또 어떻게 잘 세면 33개. 자, 이렇게 마리아 노금 들어가 있고요. 여기 조금 특이한 금 또 콩마리아 여기 들어가 있고요. 자, 스타보스 금 들어가 있고요. 대표적인 거 제가 조금 알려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으시죠. 그죠? 여기 맥나이징 금 하나 들어가 있고요. 여기서부터 요렇게만 키워가지고 번식을 해도 충분히, 네, 우리 베란다도 다육이 금 키운다 소리 하시게 생겼어요. 자, 스타보스도 있고. 자, 요렇게 <clears throat> 30개에서 33개 사이 12만원입니다. 147번 30개 이상 나가요. 자, 오늘 또 입행을 해보겠습니다. 4개 갑니다. 요거는 무지예요. 무지. 금을 키우면서 나온 무지를 제가 커팅을 해온 건데요. 제가 또 통째로 드리면 에이구 언제 엄마 주머니 사정도 그래서, 자, 윗면을 커팅을 했고요. 아랫면에서 자구 또 나오면 거기에서 혹시 좋은 금 하나 나오면 대박일까 싶어서 은지 엄마도 <laughs> 미련을. 자, 요거 4개 네 분한테 드리는데요. 똑같이 댓글 3번 다시고요. 10월 달에 추첨되신 분은 빼고 중복 당첨 빼고요. 9월 달은 상관없는데, 자, 10월 달도 제가 자주자주 입행해드린다 했죠. 요것도 삽목판에다가 흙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금 도전 한번 해보세요. 우리 처음 입문하시는 우리 초보님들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고수님들은 예, 금무지 안 사시죠?
네.
자, 초보님들 4분 모실게요. 오늘 입행합니다. 자, 그리고 입행 추첨 해놨어요? 못해요? 그럼 전화해서 물어봐야죠.
모른대요. 제가 해드릴게요.
네, 자, 해준대, 안 산다, 여기서. 자, 4분. 몽실아.
언제 거?
몽실이도 할래?
언제 거, 언제 거? 형님, 나와주세요.
어제 거. 자, 요렇게 갑니다. 요렇게. 요렇게. 개수 뭐 한 30개 된대요. 우리 언지가 해놓고 퇴근했어요. 자, 요렇게 갑니다.
그리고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뵐게요. 네, 오늘 토요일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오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세인트 루이스금 추천합니다. 블랙로즈님 축하드립니다. 김명숙님 축하드립니다. 010-8284-6263으로 문자 주세요. 화요일날 택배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커팅을 하실 때 혹시나 커팅하기 힘드시면 화분째 뽑아서 이렇게 해도 돼요. 물기 좀 뺀 다음에. 저도 이게 지금 며칠째 뽑아서 물기를 뺐거든요. 이렇게 끈으로 하면 기가 막히게 나옵니다. 네, 그죠? 이렇게 물기를 며칠 말렸는데도 이렇게. 자, 요거는 자구. 또 뿌리를 숑숑숑 마데카솔. <clears throat> 자, 낚싯줄에다가 마데카솔을 싹 한 다음에, 자, 내가 어디쯤 커팅을 해야 될 때를 싹 집어넣으세요. 넣고 오른손으로 좀 당겨주고 왼손으로 당기고 하면 두 개가 딱 부딪히는 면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딱 이렇게. 여기는 자구가 뽕뽕뽕 달겠죠. 자, 오늘 이렇게, 아이고, 후시딘 연고가 발라졌네. 자, 이렇게 이쁜 쪽만 싹 걷어보겠습니다. 저도 처음에 이거 커팅할 때 덜덜덜 떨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고수입니다. 달인 다 돼가요. 자, 기가 막히게 커팅이 됐죠. 조금 지저분한 건 떼고, 네, 아주 좋습니다. 그죠? 이렇게 하나 생기고, 또 요거는 잎꽂이 해보고, 요거는 또 여기에서 자구 달아보고, 네. 자, 마리아도 한번 해볼까요? 마데카솔을 이렇게 낚싯줄에다 묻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미끄덩하게 들어가라고.
자, 번식의 왕입니다. 가격 떨어지면 어때요? 그만큼 번식이 이렇게 잘 되는데. 번식 되니까 가격 떨어지는 거고. 모든 매니아분, 전국에 계시는 모든 매니아분들이 마리아금을 구매를 하실 수 있겠죠. 이거 조금 띄어도 좋겠다. 네. 조금 더 뛸까요? 이쁘죠? 이렇게 예쁘게 하나 만들고, 그리고 요거는 자구 달고. 네. 자, 또 이만큼 커팅을 했습니다. 오늘은 커팅을 좀 다 해서 윗면은 제가 조금 올려봐 드릴까 해요. 커팅한 면을
이거 뭐 도가니요?
아니에요, 마리아예요.
이렇게.
도가니같이 생겼네.
몇 개? 10개, 11개. 얼마?
이렇게 커팅.
김기용 씨. 아.